안녕하세요. 10월 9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NAVER, 카카오페이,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우리가 5선, 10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참 힘든 한 주였죠. 예, 워낙 또 하락폭도 컸고 지수도 많이 내리고, 예, 그런 와중에 그나마 유일하게 한 종목이 우리가 이제 50% 매도를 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전량 매도도 하신 분이 있을 겁니다. 목요일 날이죠. 제가 이제 게시물에 올려드렸는데, 일단 과거에서 우리가 이제 5선 10선 매매로 요때쯤 매수가 들어갔었죠. 5월 달이에요. 5월달 벌써 5월 달이니까 어쭉 보게 되면 라인을 그으면 한 요 라인에서 요 라인 정도가 아닐까. 예. 요때쯤 우리가 한번 매수를 했던 거죠. 그래서 요때가 지금 어떻게 보면 5월 달이니까 거의 6개월 정도, 예, 6개월 가까이 걸려서 어쨌건, 예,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분명 힘들어서, 예, 매도하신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건 5선 10선 매매는 제가 끝까지 보고 있죠. 우리가 한 종목이라도 그냥 손절해서 버립시다 라고 한 종목은 여태까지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버티는 이유도 그거고, 그리고 우리는 5선 10선 매매가 나오면 3회 3파든 3회 꼭지든 4파를 기다려서 어쨌건 수익을 보고 나오는 이제 그런 패턴인데, 물론 이제 한참 더 오래 걸린, 지금 라파스 같은 경우는 지금 더 오래됐는데 지금 수익을 못 내고 있죠. 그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있는데 어쨌건 뭐 고용이 수익이 났으니까 한번 보자고요. 요때쯤 우리가 매수를 했고 쭉 지나고를 보면, 예, 계속 떨어졌죠. 예, 쭉 좀 당겨 볼게요. 다시 한번 쭉 보게 되면 요때쯤부터 이제 우리가 추세선을 한번 그었었죠. 여기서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서 아, 이제부터는 가겠다. 이제부터는 가겠지. 그래서 일단 우리가 1차 매도를 50%, 예. 오래 가지고 계신 분은 아마 전량 매도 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너무 오래 걸렸고, 일단 목표가 1차 목표가가 달성이 됐기 때문에, 물론 다음 목표가도 뭐 더 길게 보면 좋긴 하겠지만 요때쯤에도 금방 갈 것 같더니, 예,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가 드디어 목요일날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목요일날 이제 전량 매도가 됐죠. 아니, 전량 매도가 아니라 일단 요 라인에 되면 일단은 50%, 30%에서 50% 정도 매도를 하고, 더 가지고 가실 분들은 일단 22,250원. 예. 금요일날 장이 좋았다면 한 번 더 튀어주고 마무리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금요일날 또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거의 뭐 우리가 매도한 금액까지 쭉 내려왔는데, 일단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라인을 그어놨습니다. 예. 요 라인하고 여기 라인을 그으면, 예, 부딪힐 자리에서 부딪히고 빠진 겁니다. 예, 그래서 더 가져가실 분들은 22,250원까지 가져가셔도 되고, 전량 매도하신 분은 뭐 잘하셨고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눌렸다 가겠죠. 예, 왜냐하면 각도가 좋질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그냥 전량 매도를 권해드리고 싶었는데, 내려오는 각도가 이렇게 센데 바로 갔으면 모를까, 그렇죠? 완만하게 갔잖아요. 완만하게, 그렇죠? 완만하게 간 거는 쉽게 가질 못합니다. 한번 또 눌렸다가 또 한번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또, 예, 시간을 또 잡아먹어야 된다. 나중에 22,250원을 간다라 그러면 전량 매도 하시고요. 고영 가지고 계신 분들 댓글 한번 주세요. 나는 나머지 종목을 나는 절반 정도 매도를 했다. 나는 더 가지고 가고 싶다. 그런 분들이 댓글이 하나라도 있으면은 뭐 보죠 뭐. 예, 보면 되니까. 보는 건 뭐 문제가 안 되는데, 하여튼 댓글을 주세요. 뭐 한 분도 안 계신데 굳이 뭐 볼 필요는 없고, 예, 저도 없어요. 예, 저도 없기 때문에 굳이 있는 분들이 있다라 그러면 댓글 주시고요. 자, 네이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일단 댓글 주세요. 자, 네이버도 우리가 수요일날까지 봤었죠. 이렇게, 예, 수요일날까지. 예, 수요일날이 폭락이 나왔는데 네이버는 밑꼬리를 달고 그나마 말아 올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목요일날 다시 한번 하락 장악형 음봉이 나왔죠. 예, 수요일날 양봉을 다 감싸 안았으니까 꼭 좋은 건 아니죠. 예, 좋은 건 아니고 목요일날도, 아니 금요일날도 수요일날 저점에서부터 말아 올리는 양봉이 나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일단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예, 네이버도 각도가 좋지 않아요. 예를 들면 얘도 이렇게 볼까요? 개수를 한번 세볼까요? 예를 들면 좀 지우고 볼게요. 이걸 지우고 박스 그린 거를 좀 지우고, 네이버도 6월 23일이 최고점이죠. 예. 여기서부터 쭉 내려서 여기까지 딱 보면은 50거래일이에요. 50거래일. 여기 보이시죠? 50거래일. 그리고 지금 현재 네이버가 몇 거래일인가 본다라 그러면 얘도 금요일까지 45거래일이에요. 그러면 각도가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50거래일 동안 빠졌는데 50거래일에 올라간 게 아니라 벌써 45거래일인데 아직 이만큼까지 못 가, 이만큼 가다가 지금 내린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cup with handle 패턴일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여기 29만 5천 원을 돌파해서 세게 가기는 힘들 것 같이 보입니다. 각도가 좋아도, 각도가 좋으면은, 예, 각도가 좋으면은 그냥 뚫고 가죠. 갔다가 눌렸다 이렇게 가는데, 각도가 나쁘면 한번 여기 안에서 부딪혔다가 또 눌렸다 또 가야 돼요. 예, 그러면 다시 한번 요 눌릴 자리에 또 매수해도 되니까, 개인적으로는 물론 뭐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는데, 일단 29만 5천원 자리가 일단 우리는, 예, 1차 매도, 예, 50% 전량 매도 하실 분들은 전량 매도 하셔도 되고, 반만 매도하실 분들은 반 매도 하셨다가 뭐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 하셔도 되고, 그거는 각자. 근데 일단 우리 채널에서는 공식적으로는 29만 5천원에 그냥 전량 매도를 하겠습니다. 예, 얘도 오래 걸렸잖아요. 얘도 오래 걸렸으니까 벌써 4개월이 돼가고 있습니다. 얘도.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공식적으로 매도를 하겠습니다. 예. 괜찮아요. 예. 홀딩입니다. 예. 지금 자리에 사도 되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다라 그러면 저는 당연히 매수하셔도 된다. 제가 박스를 그려드렸죠? 예, 박스를 그려드렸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요 라인이었죠. 요렇게 박스를 그려드렸고, 요렇게 살짝 이탈을 했지만, 올라갔다가 원래 목요일날 한번 쏴줬으면, 저는 목요일날 엔딩을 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목요일날 또 밀렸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요 라인의 절반이라 그랬죠. 요 절반 라인을 여기서 잘 물량 소화를 하고 여기까지 올려왔다라 그러면 여기서 그냥 올라가서 29만 5천원을 돌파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각도가 좀 좋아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금요일날 그걸 못 해줘가지고 조금 아쉽게 끝났다. 그래서 홀딩입니다. 예. 없는 분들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요 라인에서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 구름대거든요. 예, 구름대 아직 뭐 괜찮습니다. 주봉도 괜찮습니다. 홀딩이고요. 카카오페이는 뭐 이번 주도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특별한 게 없어서 얘는 조금 더 홀딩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를 좀 회복해주면 좋을 텐데 지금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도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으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파스도 목요일날, 금요일날 그렇게 뭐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죠. 금요일날은 그나마 좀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였다가 밀렸고, 라파스도 뭐 홀딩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게 없어요. 예, 그래서 할 말이 없습니다. 예. 마음 AI도 아, 얘는 좀 갈까 말까 하더니 또 쭉 뺐어요. 화요일날 이렇게 멋진 모습을 딱 보여놓고, 그쵸? 예. 화요일날 멋진 모습을 보여놓고 수요일날 좀 빼고, 예. 수요일은 뭐 장이 그렇다고 치고, 목요일도 그렇다 치고, 금요일날 굳이 이렇게 뺄 이유가 있었나 참. 당연히 홀딩이긴 하지만 좀 짜증나네요. 예, 그쵸? 예, 3거래일 동안 하락이 나왔는데, 물론 거래량이 줄어서 뭐 걱정할 건 하나도 없는데, 또 구름대 안에 밑으로 또 튕겨 밑으로 뺐어요. 참, 이거 분명히 뻥칼 것 같은데, 예, 물론 월요일날, 바로 회복을 해주겠죠. 예, 바로 회복해주리라고 믿습니다. 예.
굳이 여기까지 뺄 이유가 있을까요? 나 참 거래량도 안 만들고 참. 아, 진짜. 이건홀딩스도 목요일날 이렇게 또 양봉을 이쁘게 만들어 놨다가 또 한번 얘도 거래량 없이 밀린 거니까 얘도 좀 홀딩을 할게요. <coughs> 에스비비테크도 잘 가다가, 그쵸? 예, 가다가 로봇 관련주들이 쭉 빠지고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4거래일 동안 쭉 뺐는데 4거래일 동안 거래량이 없습니다. 예, 이런 거는 홀딩을 해야겠죠. 예, 해야 되고, 뭐 60선까지도 한번 찍었네요. 참 홀딩입니다. 예. 엔젤 로보틱스도 예, 괜찮아요. 엔젤 로보틱스도 우리가 매도를 했다가 5선 10선 매매로 들어왔죠. 예, 여기쯤 들어왔는데 또 한번 차례 상승이 나왔다가 예, 한번 빠지고 있는데, 하여튼 로봇 관련주가 하이로가 좀 심해요. 예, A, B, 그쵸? 예. A, B, C 이렇게 찍으면 뭐 거의 내려오지 않았을까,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거의 다 내려왔죠. 예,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얘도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없습니다. 얘도. 예. 없는 분들은 사도 되는 자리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이건 줍줍을 해도 되는 자리인데 괜찮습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에이엘티도 10% 뺐어요. 금요일날. 얘도 굳이 뭐 10%를 뺄 이유가 <laughs> 있을까 싶은데 하여튼 요즘 개판이에요 진짜. 잘 올라가는 척 하다가 얘도 금요일날 거래량도 없죠. 거의 23만 주로 10%를 뺐어요. 하여튼 얘는 16,000 여기까지 홀딩입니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전혀 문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전혀 문제 없죠. 예. 노을도 특별한 게 없습니다. 얘도 그냥 홀딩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홀딩입니다. 에코프로머티도 일단 제가 이렇게 박스권을 한번 그려드렸었죠. 잠깐 볼까요?
얘가 고가가 여기죠. 예, 고가가 여기입니다. 예, 최고가가 여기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라인이 바닥인데 박스를 하나 만들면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예, 이런 라인이거든요. 예, 이런 박스를 만들 수 있는데 금요일날 얘가 살짝 이탈을 시켰어요. 예, 살짝 이탈을 목요일까지는 괜찮았었죠. 예, 괜찮았는데 금요일날 얘가 살짝 이탈을 시키면서 약간 삐져나왔는데 괜찮아요. 뭐 이 봉이 있잖아요. 이 봉, 이 봉을 믿어야죠. 6% 예, 하락이 나왔는데 괜찮습니다. 예, 좀 더 홀딩을 할게요. 예. 얘도 만약에 예, 여기죠. 여기까지는 일단 안 내려와야겠죠. 여기, 예, 여기가 우리가 잠깐만요. 지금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우리가 1파로 생각하고 있는 자리가 있죠. 예, 1파로 생각하고 있는 자리가 여기잖아요. 그쵸? 여기에 고가가 얼마냐면 58,800원입니다. 근데 금요일날 저가가 59,600원이에요. 그래서 800원 차이 나거든요. 근데 얘가 만약에 우리가 생각한 여기가 1파라 생각하고 2파라 생각하고 3파로 생각하고 이제 4파, 5파 이렇게 가면 상관이 없는데 월요일날 혹시라도 이 1파의 고점이죠. 여기 라인을 살짝 깬다거나 건들거나 그러면 호가가 겹쳐도 마찬가지입니다. 58,800원 맞죠? 58,800원. 예, 이 라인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파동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가 1파, 2파, 3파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다이렉트입니다. 다이렉트로 여기가 1파가 되고요. 여기가 2파가 되고 3파가 이렇게 가겠죠. 지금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그 코스모신소재도 우리가 단순하게 보면 예, 이렇게 되면 여기가 1파, 2파, 3파, 4파 조정을 받고 가면 되는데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는 요 라인 있죠. 우리가 생각한 1파 요 라인 밑까지 내려왔어요. 예, 깼죠. 예, 깼기 때문에 코스모신소재도 마찬가지 지금 이제 카운팅이 바뀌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파가 되는 거고 2파가 되고 2파 끝나면 이제 3파가 가겠죠. 강하게. 예, 이런 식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58,800원 예, 여기를 지지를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을 하나 그어놓죠. 요 라인을 하나 그어놓고 저장을 하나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날 보면 알겠죠 뭐. 예. 찍고 갈지, 예. 찍을지 안 찍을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제노코. 예, 제노코도 지금 뭐 쌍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예. 홀딩입니다. 제노코도. JT도 마찬가지, 예, 홀딩입니다. 예. 수요일날 저점까지는 내려오진 않았는데, 60선이라도 찍었으니까 여기서 좀 탄력 받고 좀 갔으면 좋겠네요. 좀. 홀딩. Y스킴도, 예, 마찬가지 홀딩입니다. 특별한 게 없습니다. 하수도, 예, 하수도 전저점 깨긴 했는데, 홀딩이고요. 센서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요때 갔어야 되는데, 그쵸? 예, 못 가니고 나니까 또 한번 또 긴 시간이 또 일단 어떻게 보면 여기 추세선 라인을 그으면 추세선 라인이죠. 여기 센서뷰 이렇게 긋게 되면 여기까지 넘어갔다가, 예, 여기를 좀 지지를 받고 이렇게 다시 가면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한번 보자고요. 예, 양봉을 뽑아내는지. 고영은 아까 봤고요. 그 심플랫폼도, 예, 힘드시겠지만 얘도 홀딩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심플랫폼도 전 저점을 다 이탈시켰기 때문에 새롭게 새롭게 올라가야 돼요. 이젠 심플랫폼은. 예. 전 저점을, 아, 여기가 아니었죠. 예. 여기서도 한번 이탈을 했다가 올라가려다가 다시 한번 또 한번 눌렸는데, 이렇게 가다가 간 종목들 엄청 많아요. 엄청 많으니까 괜찮습니다. 예. 여기서 요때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에 부딪히고 또 여기에 부딪히는 거죠. 한 번, 두 번이니까 이제 뚫겠죠. 여기 뚫는 순간 이제 갈 겁니다. 라인 하나 그어 놓을까요? 요 라인, 예, 최고점에서 이렇게 긋게 되면 이렇게 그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여기도 부딪히니까 여기 라인만 올라가는 양봉만 하나 서주면 분명히 올라갑니다. 홀딩 하시고요. 이스트 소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 다 박살이에요. 콜마 비엔에치도 마찬가지. 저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저점을. 그렇지만 흔들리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날도 괜찮습니다. 거래량 터트리고 완만하게 밀리는 거는 홀딩 해야 돼요. 예. 홀딩 해야 됩니다. 조금만 더 버티겠습니다. 자, 우리 고영도 거의 6개월 걸렸잖아요. 고영도. 예. 이렇게 오래 1년 걸리는 것도 있고 그럴 수 있습니다. 팔지만 않는, 아니 매도만, 손절매만 안 한다 그러면 분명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홀딩으로 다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